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재명 대통령의 지지율이 취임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한국갤럽의 조사에 따르면 그의 직무 수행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한 응답자가 오십사 퍼센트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이 수치는 대통령 취임 이후 가장 낮은 수치로 국민들의 다양한 의견이 반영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와 함께 국회에서는 여야 간의 긴장감이 더욱 고조되고 있는데요. 최근 법제사법위원회에서 발생한 언쟁은 그 단적인 예입니다. 추미애 위원장이 감사 중지를 선포하고 자리를 떠난 사건은 다수당의 일방적인 국회 운영에 대한 반발심을 드러낸 것이죠. 이런 배경 속에서 국민의힘 의원들은 추미애 방지법과 김현지 방지법을 발의하기로 했습니다. 국민의힘이 제안한 추미애 방지법은 상임위원장의 권한 남용을 제한하고 소수 의견이 존중받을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교섭단체의 간사 추천권을 법적으로 보장하고 위원회에선 의사표현의 자유를 보장하기 위한 위한 규정이 설정됩니다. 반면 김현지방지법은 다수당이 증인을 택할 수 없도록 하는 장치를 마련하여 공정한 국정감사를 추진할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법안들은 의회 민주주의를 회복하고 소수당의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중요한 발걸음인데요. 나경원 의원은 합의 없는 다수결은 폭정이라고 강조하며 이번 법안들이 국회의 토론 문화를 변화시키고 권력형 의혹을 추적할 수 있는 최소한의 안전장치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정치적 갈등 해소와 협치의 필요성을 잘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이재명 대통령의 지지율은 앞으로 어떻게 변화할까요? 국민의 목소리가 국정에 어떻게 반영될지는 여전히 큰 관심사입니다. 정당 지지도에서 더불어민주당이 삼십구 퍼센트, 국민의힘이 이십오 퍼센트로 집계된 만큼 각 당의 정책 방향과 유권자들의 반응이 중요한 시점이 아닐까 싶습니다.